안녕하세요 여러분, 폭스컴퍼니입니다. 오늘은 어, 소케이님과 음, 라그러산토스, 아, 라그레스 산토스님과 어, 소케인, 소케이님의 어, 경기를 보게 되겠습니다. 소케이님은 서독, 그리고 라그라산토스님은 음, 영국입니다. 어, 사실상 이분은 어, 외국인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허드가 잘 안 보일 텐데 허드를 좀 더 키우고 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맵은 랑그라스카야고요. 랑그라스카야는 대표적인 어, 컴퍼니 오브 히어로즈 투의 어, 실력을 어, 가늠할 수 있는 맵 중 한 가지입니다. 어, 소케이님께서는 Breaking Through Doctrine과 Fortification Doctrine, 그리고 Luftwaffe Ground Force Doctrine을 가져오셨고요. 어, 그에 반면 라그라산 센토스님께서는 어, 커만도, 그리고 Royal Artillery, 그리고 Royal Engineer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네, 자, 사실상 초반 진행은 어, 조금 두 배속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소케이님께서는 어, 빠르게 푸시를 하기 위해서 슈피를 앞으로 보내신 것 같은데, 어, 자, 과연 어디로 가실지. 자, 집으로 가지 않으셨어요. 자, 기름을 거점을 연결할 생각이 아니라 단순히 여기를 먹으실 생각이라면 어, 전혀 좋은 생각 아닙니다. 일단 맨파 피해 보고 지금 베이스로 돌아가고 있고요. 반대로 비커스는 맨파 이득 보고 있었죠. 자, 딱 비커스가 어, 좋은 자리에 어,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지금 사실상 연결 거점 하나도 안 먹고 있기 때문에 자원이 들어오지 않아요. 반면 영국분은 지금 자원이 들어오고 있죠. 자, 비커스 뽑고 삼토미 어, 갑니다. 이제 tier up을 해야 될 텐데, 자, medic truck을 생각하셔서 빠르게 뽑으신 것 같은데 그다 지금 타이밍에 뽑으실 필요는 없다고 해요. 자, 아까 전 공세와는 다르게 어, 되게 지금 소, 어, 서독 유닛들이 한 군데 뭉쳐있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에 반면 어, 라그레스 센토스님께서는 왼쪽에서 어그를 끌고 어, 자기는 안전하게 땅을 다 가져갈 생각이죠. 자, 지금 노커버에 있는 토미, 노커버에 있는 국척 토미가 아직 인식 못했고요. 라그레스 센토스님께서는 지금 시점이 여길 보고 있어야 되는데 아직도 보고 있지 않죠. 자, 그에 반면 소보케이님께서는 어떻게 플레이하고 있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요. 어... 자, 지금 저 위에 비커스가 있거든요. 어... 비커스 발견하고 또 피했고, 어, 빠집니다. 결국에 슈피가 두 분대나 다운됐고요. 아, 두 분대가 아니라 어, 분대원 두 명이, 어, 다운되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별로, 어, 이득 보고 있지 않아요, 소독은. 자, 비커스 한 대 더 추가하면서 이쪽 라인도 확실하게 가져가겠다는 의지를 보여주고 계시고요. 어, 사실상 소독 상대로 tier가 늦게 올라간다면, 어, 영국은, 어, 딱히 대응하기가 힘듭니다. 그래도 뭐 다행히, 어, 빠른 룩스가 나오지 않을 관계이기 때문에 심지어 지금 땅을 더 많이 가져왔어요. 그걸 기반으로 해서 한 build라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딩딩이, 아, Universal Carrier 아마 불차러 갈 것 같죠? 제가 보기에는 그닥 좋은 생각 아닌데, 자, 일단 늦은 타이밍 쿠벨바겐 둘 다 늦은 타임에, 어, 차량, 그것도 경차량을 뽑기 시작했어요. 아, 그런데 케이님 이거 알고 보낸 건가요? 비커스 있다는 사실 알고 보낸 건가요? 이거 알고 보낸 것 같죠? 아, 이거 왜 보고 있나요 대체? <laughs> 이거 왜 보고 있나요? 빼야죠. 아, 지금, 지금 영국분 신났죠? 아, 지금, 어, 소독이 초보구나.
Universal carrier built and ready.
아, Universal Carrier도 충분히 끝낼 수 있다. 그러나 일 tier 안 올렸습니다. 불차를 가려면 일 tier로 올려야 될 텐데. 아, 일 tier 올리네요. 불차 가겠다는 소리죠. 제가 보기엔 그래 보여요. 자, 일단 개인적인 생각인데 토미가 피가, 어, 조금씩 빠져있는 관계인데, 자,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지.
Work to construct a new platoon command post is finished.
자, 지금 비커스가 너무나 좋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슈피 혼자 단기 돌격 절대 불가능합니다. 보병포를 뽑거나 아니면 소, 소위수탄을 걷어내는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소위수탄을 쓰게 되면은 불딩딩이가 활동할 타이밍이 나와요. 약 일 분 동안. 자, 영국분은 뭐 여기서 지금 박격진지 하나 올려서 완전 라인 싹 가져가는 것도 나쁘지 않거든요. 네, 그렇게 할지 의문입니다. 아, 그런데 이게 좀 무빙이, 네, 여기서 크게 우회를 해서 이쪽으로서 수류탄을 던졌으면 눕지 않았을 거거든요.
Enemy causing trouble, trying to take one of our points.
근데 누우셨어요. 자, 영국분 시점 보겠습니다. 지금 바쁘죠, 영국분?
You can build emplacements with Bofors cannons.
K님은 오른쪽에서 지금 전투를 집중하고 있고요. 자, 딩딩이 어, 이제 굴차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죠? 굴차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전장에 배치를 해서 근접 지원하겠다는 뜻이고요. 지금 우측으로 어, 유닛들을 돌려서
A capture point is being overrun.
땅을 꺼낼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셰퍼 추가되면서 어, 징징이가 혹시나 데미지 입었을 경우 치료를 위한 수단으로 뽑은 것 같아요. 자, 아, 근데 국척 이거 분상 날 것 같거든요. 분삭, 아, 다행히 살아나갈 것 같습니다. 삼성 비, 아, 이성 비커스도 안전하게 살아나갈 것 같고요. 지금 이거는 팔씨름 예거를 뽑으시겨, 뽑으셔서 판파를 날리시다는 생각인가요? 제가 볼 땐 판저슈레 빨리 하나 들어주는 게 좋거든요. 아, 판저슈레 업그레이드 들어갔고요. <coughs> 자, 계속해서 딩딩에게 맨파가 갈리기 시작하면 어, 답 없어요. 지금 K님이 맨파가 남는 것 같아 보이는 거는 지금 충원을 덜 됐기 때문에 맨파가 남아 보이는 거거든요. 자, 이제 판슈가 나오면 어, 안정적으로 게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네, 새로 들어올 녀석한테 판슈를 지어줘야 되는데 전방 있는 녀석에 지어줘서 판슈 타이밍이 또 느려졌어요. 저 팔씨름 예고로 땅을 끊고 아마 판파로 다가오면 맞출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팔씨름 예거는 나왔고요. 자, 이 팔씨름을 어, 얼마나 잘 쓰냐에 따라 이 소독 게임이 조금 풀, 쉽게 풀릴 것 같은데, 지금은 영국이 워낙 유리해서 심지어 tier up도 안 하고 있어요. tier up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 up을 해서 빠르게 <coughs> 뭐 차, 전차를 확보할 수 있는 각인데, 어, 그러지 않고 있습니다. 아, 그 와중에 톰이 분상 났고요. <coughs> 또 분상 날 것 같습니다. 아, 영국분 지금 딩딩이 컨트롤 한다고 토미 신경 못 쓰고 있어요. 이득 봤어요. 아, 그리고 비커스까지 동시에 터집니다. 아, 상황이 좋지 않아요. 자, 한방 크게 들어가는데, 아, 지금 엄청 잘 들어가고 있죠. 자, 유니버셜 캐리어까지 터지면서 어, 영국군 지금 게임이 완전히 불리하게 됐습니다.
사실상 영국이 이런 상황까지 치닫게 되면, 어, 서독은 이제 그냥 티어 올려서 안전하게 뭐 기름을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거든요. 안전하게 가져가면 되는데, 어, 일단 그렇게 하지 않고 있네요. 자, 건물에 소위수류탄이 겁이 나서 지금 아래로 내려왔고요. 아, 이거 retreat 해야 됩니다. 굳이 소위수류탄까지 던질 필요가 있었을까 싶어요. <coughs> 자, 이거 점령시켜 놓고 그냥 시프트로 시프트키를 눌러서 예약 명령을 하면은 쉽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거든요. 이게 손이 뺏기는 게 얼마나 귀찮습니까? 예약 명령을 어, 해주시면 좀 더 쉽게 게임 풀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flak truck을 아마 막으시겠죠? 아마. 저는 예전에 여기 있었을 때는 여기 flak 박으면은 게임을 쉽게 가져갔는데 지금은 여기에요. 여기가, 어, 방어가 안됩니다. <laughs> 여기가 막혀 있어요. 이게 또 디자이너가 좀 생각이 없는 게, 아, 깊숙이 넣으면 잘 뚫리지 않겠지 라고 생각하시는데, 어, 반대로 내가 여기 공략 중일 때 여기는 정말 쉽게 뚫릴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이쪽은 또 덜한 게 여기는 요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엠지가 여기만 있어도 여기 두 군데를 견제할 수 있거든요. 물론 여기 두 군데를 견제한다고 해서 여기를 포기하는 건 아닌데, 여기는 영국 같은 경우는 박격진지나 뭐 보포스를 이쪽에 배치를 하면 여기는 커버가 돼요. 근데 어, 서독 같은 경우는, 어, flak truck을 여기 받긴 뭐하고 또 그렇다고 여기 받긴 뭐한, 어, 그런 이미지가 나오죠. 아, 자, 수류탄 들어가고 토미 분상날 것 같습니다. 아, 다행히 토미 분상나지 않았고요. 두 번째 팔씨름 예거죠. 팔씨름 예거를 두 번이나 뽑았습니다. 어, 자원 낭비죠. 제가 봤을 때. <coughs> 자, 빅포와, 어, 뮤니 거점을 지키는 대로, 어, 한 것 같습니다. 결국 팔씨름 예거 하나 분상났고요. 운행이 잘못됐죠. 사백 맨파가, 어, 고작 이십팔 원짜리 곱하기 삼, 어, 과 맞바퀴가 됐습니다. 심지어 뮤니까지 줬어요. 사십오 원 손해죠. 아까 전 큰 이득을 봤는데 이런 식으로 짜잘짜잘한 손해를 보기 시작하면, 어, snowballing 되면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제 지금 상대가 대전차 능력이 엄청 딸리다는 걸 눈치챘으면 아마 어, 센타우러 가거나 어, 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대전차 능력이 엄청 딸리다는 사실을 알고 알아차려야 돼요, 영국이. 아, 그러나 계속해서 유닛이 어, 잘려나가기 시작하면서 게임이 점점 어, 서독 쪽으로 점점 기웁니다. 맨파도 오백 맨파가 있는데 병력을 쓰지 않아요. 차라리 코만도를 하나 불러내는 게 어, 어떨까 싶은데, 지금 코만도를 불러, 어, 글쎄요. 여기를 막겠다고 보포스를 올리는 거 글쎄요. 지금 이제 좀 있으면은 기름이 되면 전차가 나올 타이밍인데, 음, 뭐, 뭐 식파를 어, 얹을 생각이라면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차량 대전 차량에 딸려서 지금 차량 견제를 위해 어, 라케텐 추가하셨고요. 지금 이 영국을 게임을 못 끝내시는 이유는 단순히 비커스 하나 때문에 지금 게임을 못 끝내시는 거거든요. 일단 보포스 올라갔고요. <coughs> 자, 이거 계속 봐야 되나요? <laughs> 이거, 이거 그냥 영국이 게임을 못하는 수준을 넘어섰는데. 자, 보포스, 어, 제압 사격 시도했고요. 어, 보포스님 결국 유닛 하나 분석 냈고요. 아, 또 분석 또 냈습니다. <coughs> 글라이더 강화. 이건 전차 한 대 뽑으면 게임 끝나요. 전차 한 대 뽑으시면 되거든요. 전차를 뽑지 않으시네요. 어, 셰퍼까지 갈리고요. 코만도에게. 자, 이런 식으로 자꾸 게임을 피해를 보면 전차 타이밍이 늘어지죠. 음, 결국, 어, 센터까지 나오면서 어, 일단 대보병의 극, 극을 찍기 시작했어요. 어, 다 스킵하고 킹타부터 가시겠다는 것 같죠. 글쎄요. 팔십육 메가 가셨는데 굳이 킹타. 아, 팔십육 메가 이 차 분삭. 아니, 삼 차 분삭이죠. 자, 또 분삭. 대전 차력 완전 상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타임에 판터가, 어, 이제 빠르게 나와서 구조를 해줘야 되죠. 아, 그런데 이 글라이더 영국분 지금, 아, 탱크 이걸 봐놓고서 지금, 아, 안 빼요. 안 빼요. 안 빼요. 안 빼요.
자, 글라이더가 두 대, 아, 의미 없게 코만도 분상납니다. 자, 이쯤 되시면 K님 그냥 어, 대전차포가 없다는 걸 눈치채셨을 텐데, 어, 자, 이제 대전차포 부랴부랴 들어가 있고요. <coughs> 수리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코만도 판터에게 따이고 있어요. 아, 판터 왔습니다. 식파 그리고 센타우로 제병 합동. 아, 크로멜 글쎄요. 자, 방어 모드 켰고요. 수류탄 투척됐고 셰퍼 내리지 않아서 분석됐습니다. 아, 자꾸 엉덩이로 밀어 넣어요. 아, 이분 게임을 전혀 모르시는 것 같죠? 센터로 엉덩이로. 아, main gun destroy. 결국 센터 이러면서 어, 서독이 더 게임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사실상 게임이 터졌어요, 이미. 어, 소키님이 이렇게 오래 끌 게임이 아니거든요. 어, 사실상 한 팔 분쯤에, 아니 십이 분? 아, 십오 분쯤에 게임 터졌습니다, 원래. 근데 코만도에게 자꾸 갈갈갈 되면서 매파 유출이 났기 때문에 어, 자꾸 게임이 힘들어진 거죠. 자, 어찌됐든 지금 이분께서 할 수 있는 수단은, 어, 센터가 메, 음? 아, 센터 아직 살아있네요. 대단한데? 아까 분명히 <coughs> 어, 컨트롤 로스트가 뜬 것 같아. 아, 이걸 너무 또 허무하게. 아, 이거 좋네요. 팔십육 이거 강습.